오늘 명절 연휴가 시작되는 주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드리기 전에 하나 질문해 볼게요. 주보 보지 말고 저를 보고 컨닝도 하지 말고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김회정 목사님 사모님 이름이 뭘까요? 김? 오, 어떻게 하셨어요? 오, 그러면 큰딸 이름은 뭘까요? 에? 뭐라고요? 아린. 아들 이름은요? 꼭 기억하시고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잘 적응하고 할 수 있도록. 제가 여기 앉아 있다가 저기 우리 사모님하고 아린이를 보니까 제 눈에는 둘이 똑같아요. 닮았어요, 닮았어요. 똑같아요. 그때 그 똑같은 모습을 보면서 제 머리에 퍼뜩 휙 지나간 것이 뭐냐면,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닮았을까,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순간 부끄럽고 <laughs> 죄송하고 좀 그랬었어요. 그래서 속으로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닮아가려고 애쓰는 건 알지요? 제 마음속으로 잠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한번 되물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날 오전 예배가 마치고 목사님께서 나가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인사를 합니다. 격려도 하고요, 관심도 표하고요. 근데 갑자기 주일학교 꼬마 하나가 목사님한테 넙죽 인사하더니 하는 말이, 목사님, 5 빼기 3은 2고요, 2 더하기 2는 4고요, 4 더하기 4는 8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목사님, 그 의미를 아세요? 목사님 속으로 제가 초등학교 들어간 지 얼마 된지 아는 건 아는데 이 말 할 때는 아, 얘 산수 잘하는 것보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그 의미를 아냐고 물었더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 도대체 뭔가 깨우뚱 깨우뚱 거릴 때 이 꼬마 친구가 목사님에게 이렇게 그 이유를 대답해 주었습니다. 5 빼기 5 빼기 3은 2라는 말은 오해할 일이 있을 때 상대방 입장에서 세 번만 생각하면 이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2 더하기 2는 4라는 숫자의 뜻은 이해하고 또 이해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러면 4 더하기 4는 4 더하기 4, 4 더하기 4가 8은 뭐냐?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 목사님, 사랑하고 또 사랑하면 팔자가 바뀌어요. 우리야 팔자란 말을 사용하지는 않지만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하고 사랑하면 삶이 변화가 됩니다. 사랑받으면 또 사랑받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용기가 생겨서 못할 일도 하게 되더라, 그 말이지요. 그러니까 삶이 변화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 아닌가요? 여러분, 성경에도 진짜 이런 사건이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요한복음 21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1장은 잘 아시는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를 비롯한 다른 제자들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소위 수제자라고 불리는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그날 밤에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 사실을 모르고 예수님도 죽였으니 예수님 따르는 우리들도 죽이지 않겠는가, 잡지 않겠는가, 어떤 면에서 두려워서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 친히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은 당신의 사랑한 제자를 참 한 번도 잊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때마침 거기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다고, 부활하신 주님을 봤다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감격해 하는데 도마는 믿을 수 없노라고, 내 눈으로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노라고. 근데 예수님께서 8일이 지난 후에 다시 찾아오셔서 당신의 부활하심과 한 걸음 더 나아가 당신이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친히 보여주시고 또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생기냐면 갈릴리로 떠나게 됩니다. 그들이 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갈릴리로 떠났을까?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지요. 우리 마태복음 6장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너희들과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니까 제자들이 이제는 다시는 예수님을 떠날 수가 없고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고 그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 원해서 갈릴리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적어도 4명 이상의 제자들이 갈릴리 어부 출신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그들 입에 풀칠할 수도 없고 또 무의도식할 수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주위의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제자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적절한 표현이 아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이 백수처럼 놀고 있다면 주위 사람들이 아, 예수 믿어도 별거 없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그들의 생계를 또 그들의 생업을 또 그들의 어떤 책임을 위해서 물고기를 잡게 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분명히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를 도무지 도무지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제자 베드로를 비롯한 여러 제자들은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니까 이제는 진짜 물고기도 안 잡히네. 이전 직장이었던 어부 이것도 제대로 못하네. 얼마나 낙심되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나 지금 그야말로 그들은 어중이 떠중이 어중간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감격은 있지만 도무지 어떻게 살아야 할는지 감이 잡히지 않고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고 바로 그때였습니다. 도무지 물고기를 잡을 수 없는 그 밤에 그 캄캄한 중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라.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라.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그 말씀을 하신 분이 예수님인지 몰랐습니다. 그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고 그물을 끌어올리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가 잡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옛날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던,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장면과 똑같습니다. 똑같은 장면이 순간 오버랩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 말씀하신 분은 예수님이 아니겠는가? 예수님이다! 그래서 베드로가 쫓아 무트로 뛰어갔고, 무트에 뛰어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무트에 당도했을 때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로 표현한다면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와서 조반을 먹으라. 아침 식사하라는 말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조반을 먹으라, 아침 식사해라, 이 말이 어떤 의미가 담겨 있나요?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는 따뜻한 사랑과 격려가 담겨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고 싶어요. 한 통계에 의하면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답니다. 첫째는 지적질, 두 번째는 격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제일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지요? 뭐지요? 많이 당해보셨네, 우리 청년들. 부모님들이, 학교 선생님들이 소위 지적질 많이 하죠. 우리 때만 하더라도, 우리 윗세대만 하더라도 선생님이 볼 따고 딱 잡고 너가 아버지 마시노? 소위 지적질을 하기도 하고 격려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지적과 격려 두 가지가 있는데, 지적을 통해서 변화되는 확률은 10%밖에 안 되지만 격려를 통해서 변화되는 확률은 90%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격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베드로에게 지금 주님이 하실 말씀이 아침에 조반을 먹으라. 베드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아니, 모든 제자들을 사랑한단다. 그 격려 앞에서 제자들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격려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이 격려의 힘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역사에 봐도 격려를 통해서 사람이 완전히 변화되고, 아니 거의 뭐 성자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이 종종 등장하는데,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조지 뮬러는 1805년 독일에서 태어났고 그의 부모님은 정말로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반면 이 조지 뮬러는 어려서부터요 악동 중에 악동이었습니다. 경건한 부모의 기대와는 달리 전혀 엉뚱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시작하는데, 어려서부터 좀도둑질을 잘하고요, 어린 게 도박도 하고요, 어린 게 술도 얼마나 잘 먹는지, 그리고 하는 말마다 거짓말입니다. 이 조지 뮬러가 12살 때, 만 12세면 우리 치면 초등학교 6학년이나 중학교 1학년쯤 되겠지요. 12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날 밤에 조지 뮬러는 술집에 가서 술을 퍼마시고 있었습니다. 조지 뮬러는 싹수가 노란 아이였습니다. 도무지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이 목사가 되고 신학교 가면 좀 낫지 않겠는가 싶어서 할레 대학이라는 곳에 신학생으로 학생을 입학시켰습니다. 뮬러는 도무지 적응하지도 못하고 아버지의 기대대로 변화되지도 못했습니다. 어머니 죽음도 신학교도 조지 뮬러, 그 악한 조지 뮬러를 도무지 도무지 변화시키지 못했습니다. 이런 조지 뮬러가 어떻게 되는지 심술도 좀 고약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술이 잔뜩 취해가지고 교회에 갔는데 교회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것을 보니까 괜히 심술이 났습니다. 기도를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기도 모임을 방해하기 시작하니까 기도하는 상당수의 사람들이 조지 뮬러를 보면서 저게 뭐야? 왜 저런 놈이 다 있어? 나가라고 야단을 쳤습니다. 조지 뮬러는 그렇게 야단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더 신이 났습니다. 아, 나의 방해가 통하고 있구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한 사람이 자기 등으로 와서 back hug를 하는 거예요. 뒤에서 꼭 껴안아주면서 느낌이 다른데 뒤에서 껴안아주는 것은 자신의 행동을 제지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느낌이 달랐고 그 느낌 속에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긍휼히 여긴다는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조지 뮬러 뒤에서 back hug를 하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눈물을 흘리면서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완강하던 조지 뮬러가 그 눈물과 그 기도에 완전히 녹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려서 들었던 말씀이 생각났고 그는 그 순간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조지 뮬러의 변화는 지적질이 아니었습니다. 네가 정말로 잘못했다, 좀 회개하라, 그 말도 아니었습니다. 사랑과 격려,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지요. 여러분, 베드로가 베드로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던 그가 다시 한번 사명자로 회복되고 심지어 순교하는 자리, 그것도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었던 것은 뭐냐? 예수님의 지적질이 아니었습니다. 사랑과 격려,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날 교회에 정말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과 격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10장 23절부터 35절까지 말씀, 특별히 24절에 보니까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것이 정말로 필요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히브리서를 기록할 이 당시에 이 히브리서를 받는 사람은 신앙의 1세대가 아니라 신앙의 2세대였습니다. 부모님이 예수 믿고 나도 예수 믿는 바로 그 2세대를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2세대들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합니다. 어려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점 중에 하나는 부모 세대는 핍박이 와도 심지어 순교하는 사람이 있어도 목숨 걸고 신앙생활 했는데 2세대 신앙인들은 그런 믿음은 없었어요. 그런 박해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부모의 신앙의 테두리 안에서 나름대로 비교적 안전하게, 비교적 평안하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2세대들은 조금만 어려움이나 조금만 위기가 찾아오면 금방 신앙이 흔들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를 기록하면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그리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신앙의 견고함을 더 가져라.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신앙이 더욱더 굳세지려면 올바른 믿음과 함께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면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고 또한 지어져 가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그대로 사랑과 선행으로 한번 따라합시다. 격려해야 합니다. 격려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신앙이 더욱더 굳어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할 때요, 내가 믿고 있는 도리가 더 분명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또 내가 사랑과 선행에 관한 격려함을 받으면 나의 믿음은 더욱더 굳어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과 그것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안수집사님 계시고 재직도 계시고 또 구역장 권사님 많은 분들이 계시지요. 여러분, 그런 모든 분들이 해야 될 것이 뭘까요? 내가 장로 임네, 내가 구역장 임네, 내 말을 들어야 되네, 그게 아닙니다. 우리를 세우신 이유는 여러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베드로 될 수 있었던 이유, 조지 뮬러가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었던 이유, 심지어 그를 향해서 성자라고 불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사랑과 격려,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우리 주위에 장기 결석자들도 있고 초신자들도 있지요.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내 믿음이, 믿는 도리가 더 분명해질 뿐만 아니라 그분 역시 믿음으로 든든히 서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끝으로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 시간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전에도 성악 가수에 대해서 한번 소개했는데 오후에도 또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다른 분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세계적인 소프라노 여가수가 해외 공연을 마치고 귀국하면서 독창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로 치면 조수미 정도 되겠지요. 아니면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는 오늘날처럼 많은 무슨 오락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즐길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대단한 성악가가 독창회를 갖는다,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거기에 참석하는 것이 당시 사람들에게 정말로 소망이고 기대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팬이 극장을 찾았습니다. 드디어 공연의 벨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독창에 가면 꽁, 꽁 세 번 정도 울리면 사회자가 나와서 오늘 이 음악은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겠습니다. 그런 소개하는 순서가 있지요. 사람들은 그 소프라노 가수가 나와서 노래할 들을 것을 기대하면서 기쁨에 기대에 마음이 설레이고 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사회자가 나와서 엉뚱한 말을 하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청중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가수가 비행기가 연착되어 좀 늦을 것 같습니다. 대신 우리나라에 촉망받는 신인 가수 한 분이 나와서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을 듣는데 소위 김이 셉니다. 기대가 이만큼 올랐는데 신인 가수가 노래한다 그러니까 김이 빠진 거지요. 잠시 후 정말로 신인 가수가 무대에 섰고 이어 그는 예절 바르게 인사한 뒤 온 열정을 다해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래가 마치자 분위기가 냉랭합니다. 그 결과 그대로 그 노래가 끝나지만 박수를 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객석 저 위에 2층에 어린 소년 하나가 이렇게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아빠 정말 최고예요! 그 소리를 들었던 무대에 선 신인 가수가 그 말에 얕은 미소를 짓더니 조금 있지 않아서 눈에서 뭔가 반짝거리는데 알고 보니까 조명빛에 비춰진 얼굴에 보니까 이 사람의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하고 있습니다. 그 짧은 순간은 마치 지금 제가 충분한 감동을 전달할 수는 없지만 그 순간 아이의 외침과 그 소리를 들었던 아빠의 어떤 반응이 청중들의 마음을 심금을 울렸는지 청중들이 그 장면을 보면서 청중들 얼굴 하나하나 미소가 그려지기 시작하더니 자신도 모르게 하나씩 둘씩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를 터뜨리기 시작했고 온 장내가 박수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박수를 들으면서 신인 가수는 다시 한번 인사하게 되었는데 그 가수가 누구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루치아노 파바로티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성악가가 되었던 바로 그 사람이지요. 여러분, 파바로티가 많은 관객들 앞에서 노래했지만 박수하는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파바로티가 눈물을 흘렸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나를 격려하기 위해서 그 엄숙한 분위기를 깨고 아빠 최고예요, 사랑해요, 그 아이의 간절한 마음이 이 아빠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아빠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지요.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아버지를 기억할 때 우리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용기를 낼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그 가스펠송 가운데 이런 노래가 있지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견딜 수 있잖아요. 마지막에 박자가 조금 틀렸는데 양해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그 격려 때문에 베드로처럼 다시 일어날 수 있었다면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닮아서 우리도 격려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기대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격려할 때 내 믿는 도리가 더 분명해져서 주님을 더 닮아가고 더 사랑할 뿐만 아니라 또 그 격려를 통해서 연약한 사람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성령의 격려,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것, 그것이 나를 주님의 사람으로 닮아가게 하고 또 다른 주님의 사람으로 세우실 수 있을진데, 여러분, 우리 모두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를 일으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